뭐 미코 관심이 있는 분들도 많고 생각보다 요 질문이 되게 많이 나와요. 미코를 뽑는 거에 대한 기준점이 될 수 있는 것도 맞고 뽑았다고 하더라도 그냥 궁금해가지고 물어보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미코랑 P3죠. 처음 나올 때부터 되게 얘기도 많았고 P3 미코 그냥 뭐 다 대체할 수 있다, 아니다 미코가 무조건 좋다, 이거 가지고 싸움도 되게 많았고 뭔가 정확히 정리된 그런 내용들이 없는 것 같아서 준비를 좀 해왔습니다. 오늘 설명할 거는 미코 vs 피슬. 일단 첫 번째로 메커니즘. 지금은 근데 또 메타가 조금 달라지긴 했어요. 메타가 조금 달라져서 그 조합풀이 조금 바뀌었는데, 나선에서 우리가 피슬을 데려갈 때 어떤 조합을 제일 많이 쓰냐, 원래는 이제 사이노랑 대체로 많이 썼잖아요. 사이노 각청. 사이노는 뭐 워낙 픽률이 안 나오다 보니까 지금 빠져있는 것 같고, 사이노 자리를 누가 대체했냐면 느비에트가 대체했어. 각청이랑 느비에트로 많이 사용을 하죠. 그럼 이제 미코는 어떤 조합에서 많이 쓰냐, 뭐 미코도 마찬가지로 지금 느비에트를 쓰긴 하는데 느비에트보다는 딱 봐도 위에 픽률이 라이덴, 타이나리, 아라이탐 요런 캐릭터들을 대체로 많이 사용하죠. 뒷방 봐도 타미나종 많이 쓰고 뭐 밑에 백출, 타이나리, 아라이탐 요렇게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죠? 비교를 해보면 피슬 같은 경우에는 주로 각청이랑 사이노 요렇게 데려가면서 촉진 파티를 많이 구성을 하고, 미코는 타이나리, 아라이탐 요렇게 데려가면서 발산 파티를 많이 구성을 한다. 근데 의문이 들잖아요. 왜 이렇게 가져가지? 반대로 가져가도 상관없는 거 아닌가? 그냥 무지성으로 이렇게 가져가는 게 아니라 이게 이유가 있습니다. 피슬의 특성을 보시면 단조의 뇌형, 오즈가 존재하면 on-field 딜러가 번개 관련 반응 일으켰을 때 오즈가 추가 딜 넣어주는 특성, 그리고 미코 특성을 보면 미코의 원소 mastery 1포인트당 살생행이 주는 피해가 0.15% 증가한다. 원마에 따른 포탑 피해 증가해요. 단죄의 내용은 피슬이 지속적으로 번개 부착을 해줄 거기 때문에 꼭 번개 캐릭터가 아니어도 느비에트 같은 거 데려와서 감전 반응 계속 일으켜도 상관없죠. 옛날에 조금씩 썼던 조합인데 뭐 슈브르즈 나오면서 다시 또 쓰긴 써요. 요이미야 과부하 조합 있죠. 그래서 이런 캐릭터들 데리고 가면서 과부하든 감전이든 이런 반응을 터뜨릴 수 있긴 한데, 쿨이 여기 지금 텍스트에 안 적혀 있는데 0.5초 쿨이거든요. 이게 요 효과 자체가. 피슬 번개 부착 보면서 얘네가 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겠지만 번개 딜러를 기용하면서 지속적으로 번개를 직접 발라주는 게 가장 빨리 번개 반응을 일으킬 수 있겠죠. 그래서 피슬을 사용했을 때는 각청이나 사이노 같은 번개 메인 딜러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 다음 반대로 미코는 방금 원마 증가하면 포탑 딜 증가라 그랬잖아요. 마찬가지로 미코도 물론 번개 캐릭터랑 사용하면서 원충 효과를 볼 수도 있긴 한데, 그것보다는 어차피 우리가 촉진조합 짤 때 나이다 무조건 데려갈 거잖아요. 뭐 아라이탐 나이다 또는 타이나리 나이다, 풀 메인 딜러랑 나이다 조합을 가져가면서 풀공명으로 원마 버프를 받는 효율을 올린다. 타미나종을 조합을 챙겨왔어. 그럼 타이나리 나이다가 들어가니까 공명에서 풀공명이 들어가겠죠. 기본적으로 원마 50 있고 촉진까지 싹 터트리면 원마 50을 더 받아요. 총 원마 100을 받죠. 풀공명으로 원마 버프 효율을 올려서 포탑 딜을 올린다. 기본적인 메커니즘입니다. P3 번개 딜러를 가져가고 미코가 풀 딜러를 가져가는 이유, 어느 정도 일리 있는 조합들입니다. 이게 결론적으로 내가 격화 파티에서 미코랑 피슬 중에 선택을 해야 된다. 번개 메인 딜러를 사용하고 있을 때는 P3 우위를 가져갈 수 있고 풀 메인 딜러를 사용했을 때는 미코가 우위를 가져갈 수 있다.
이 배터리 역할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 미코가 포탑을 이렇게 깔면 입자가 포탑이 3번 칠 동안 하나 나오죠.
칭령 주술.
땅땅땅 할 때 입자 하나 나오죠. 포탑 지속시간 15초 동안 총 5개가 나와요, 입자가. 미코의 포탑은 지속시간 동안 총 5개의 입자를 뽑아냅니다. 근데 피슬이 조금 어려운데 오즈를 깔아. 안 나오고 안 나오고 나오고 안 나오고 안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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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오고 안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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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상하게 나오죠. 미코는 정확하게 그냥 포탑이 땅땅땅 찍으면 입자가 하나씩 나와요. 피슬 같은 경우에는 입자가 어떻게 나오냐면 오즈가 침을 한번 띡 뱉으면 공격했을 때 입자가 아예 안 나오거나 한 개가 나오거나 이렇게 랜덤으로 입자가 생성됩니다. 아, 확률이 정해져 있긴 해요. 완전 랜덤은 아니고 초당 0.67개 정도의 입자를 생성해요. 똑같이 미코 포탑 지속되는 시간 계산했을 때 10개 정도의 입자를 생성합니다. 평균으로. 당연히 미코는 5개 뽑는데 피슬은 10개 뽑으니까 원충 배터리 역할로 따진다면 피슬이 더 우위에 있겠죠. 느비에트, 사이노 이런 애들처럼 원충이 엄청 중요한 캐릭터들 있죠. 사이노는 뭐 말 안 해도 당연히 엄청 중요한 캐릭이고 느비에트도 원충 굉장히 중요해요. 궁이 장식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던데 반대로 얘는 원소 폭발 없으면 시체입니다. 원충이 엄청 중요한 캐릭터니까. 그래서 이런 캐릭터들을 사용할 때는 당연히 원충 배터리 역할을 해줄 수 있는 피슬이 좀 더 우위에 있을 수 있다. 전투 편의성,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미코는 포탑 셋업을 끝내려면 2, 2, 2 이렇게 해서 2초가 소모되거든요. 근데 피슬은 어때? 피슬은 그냥 나와서 2 쓰고 들어가면 돼. 끝이야. 그래서 얘는 프레임상으로 0.3초 걸려요. 네, 물론 우리가 그렇게까지 빠듯하게 안 한다고 쳐도 어쨌든 피슬 같은 경우에는 한 0.5초 정도? 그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지? 한 사이클에서 미코를 사용할 때 우리가 대체로 요렇게 사용하잖아. 포탑 3번 깔고 원소 폭발 발동하고 포탑 3번 다시 까는 사이클. 이거를 풀로 돌린다고 치면 교체하는 시간까지 싹 다 생각했을 때 미코 혼자서 가져가는 on-field time만 7초에서 8초 정도가 돼요. 생각보다 엄청나게 긴 시간인데 라이덴 원소 폭발 지속 시간이 7초예요. 7초. 1태도를 딱 그은 다음에 몽상의 일심으로 평타 치는 시간 있죠. 그 시간이 7초거든요. 그럼 미코가 222 Q222 이거 하는 시간이 라이덴 원폭으로 평타 치고 있는 시간이랑 똑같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가 시간을 얼마나 많이 잡아먹는지 알겠죠? 근데 반대로 피슬의 경우에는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 스킬 셋업 타임이 한 0.3초에서 0.5초밖에 안 걸린다. 미코랑 똑같이 EQ를 한 사이클에 다 쓴다고 가정을 했을 때 원폭의 교체 캔슬까지 사용을 하면 길어봐야 뭐 한 3에서 4초? 피슬은 요 정도 소모합니다. 이 교체 캔슬이라는 게 뭐냐면 피슬 궁을 쓴 다음에 끊을 줄 몰라가지고 이거를 그냥 끝까지 이렇게 쓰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쓰면 필드 타임을 되게 길게 잡아가겠죠? 이거를 빨리 끊어내는 방법이 있어요. 궁 쓰고 교체하면 돼. 이렇게 하면 피슬 궁이 바로 끊깁니다.
이게 교체 캔슬이에요. 뭐 우리가 캔슬이라고 하면 평캔, 점캔, 대시캔 대체로 요것만 생각하는데 교체 캔도 있습니다. 어쨌든 피슬 원소 폭발은 교체 캔슬을 사용하면 그냥 바로 끊을 수 있다. 그래서 요거를 캔슬을 사용해서 끊어주면 피슬이 가져가는 on-field time은 3초에서 4초 정도밖에 안 걸리니까 필드에서 서브 캐릭터가 가져가는 딜 타임 이거 생각했을 때는 피슬이 당연히 압도적으로 좋겠죠. 웬만한 조합에서는. 그 다음에 경직. 미코의 되게 불편한 점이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 부분인데, 미코는 포탑을 설치하는 시간 동안에 경직 저항도 없고 경직 면역도 없죠. 미코는 이 위험을 감수하면서 이렇게 포탑 3번 깔고 막 이렇게 하면서 Q 쓰고 또 다른 데다 깔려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피슬은 그런 거 없이 그냥 E 띡 던져놓고 들어가면 끝이에요. 그쵸? 오래 나와 있으니까 맞을 일이 많겠죠. 그래서 경직 관련 부분에서 편의성이 좀 떨어진다, 미코가. 피슬도 그 까마귀로 변신했을 때 무적 시간 되게 짧지 않냐. 아까도 얘기했지만 피슬 원폭은 그냥 교체캔 넣어버리면 되니까 큰 문제가 안 돼요. 교체캔을 해주면. 그 다음에 재설치 여부. 이 한 콤보를 돌린다고 했을 때 뭐 맞고 날아가는 거 이런 거는 솔직히 충분히 컨트롤로 극복할 수 있는 문제거든요. 전투 편의성을 따지자면 오히려 이 부분이 미코가 더 불편한 점이라고 생각하는데, 피슬은 오즈를 재소환할 수가 있죠. 여기다 소환해놓고 전투를 막 하고 있다가 몹이 절로 갔어. 내가 따라가. 오즈는 저기 있네? 일로 끌고 오는 거야. 여기서 전투를 다시 하는 거죠. 피슬은 지속시간 안에 재설치를 계속하면서 위치를 변경해 줄 수가 있는데 미코는 그게 안 돼요. 미코는 애초에 특성 때문에 요 포탑을 설치할 때 트라이앵글을 유지해야 되죠. 얘네가 이렇게 포탑이 연결돼야 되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따로 쓰고 싶어. 두 개를 여기다 써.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여기다 써. 이렇게 설치를 할 수는 있는데 연결이 안 돼 있으면 데미지가 떨어져요. 그 말인 즉슨 쿨이 안 돌 때까지 위치를 못 옮긴다는 얘기야. 내가 원소 폭발이 없으면. 그래서 결론적으로 쿨이 돌기 전이나 원폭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면 위치를 재변경하는 게 불가능하다. 해결 방법은 당연히 있긴 있는데 뭐냐면 2도를 찍으면 됩니다. 2도를 찍으면 공격 범위 자체가 60%가 늘어나면서 그냥 미친 듯이 넓은 범위를 때리기 때문에 그냥 위치를 바꿔줄 필요 자체가 없어져요. 거의 나선 비경 사이즈를 다 커버할 수 있을 정도로 범위가 엄청나게 늘어나요. 2도를 찍으면 재설치에 대한 불편함이 없어진다. 근데 뭐 그거를 위해서 딜 조금 늘어나고 범위 늘어나는 거? 그거를 위해서 여기까지 달린다? 쉬운 일이 아니잖아. 라이덴 2돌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이거 2돌 달리는 것도 되게 막 고민 많이 하면서 할까 말까 하고 누르는데, 물론 뭐 2돌에서 범위를 늘릴 수 있지만 명함만 놓고 봤을 때는 상당히 불편한 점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편의성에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결론. 전투 편의성을 기준으로 봤을 때 어떤 캐릭 쓰는 게 더 좋냐. 일단 첫 번째로 on-field 딜러의 딜 타임이 길어서 서브 캐릭터가 시간을 많이 가져가는 게 좋지가 않은 경우, 아까 전에 계속 봤던 얘는 계속 나오죠. 사이노는 애초에 on-field time이 엄청나게 길기 때문에 버프 효율을 최대한 늘리려면 서브 캐릭터들은 그냥 빨리빨리 나와서 빨리 버프 넣고 빨리 들어가줘야 돼. 만약에 사이노를 미코랑 사용하면서 얘가 딜 타임 가져가야 되는데 버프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미코가 E, Q, E 이거 다 하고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얘가 받아야 될 버프가 다 빠지겠죠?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그냥 피슬 사용하는 게 좋다. 그리고 장판 버프를 활용해야 되는데 몹이 계속 움직인다거나 아니면 뭐 딜은 충분해서 편의성이 중요하다, 이런 경우에도 둘 다 웬만하면 피슬이 좀 더 우위에 있지 않나. 타겟팅과 범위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이거 지금 제가 설명한 것들을 보면 메커니즘 상에서는 캐릭플에 따라 다를 수 있고 원충 배터리 역할이나 전투 편의성 이런 부분에서 피슬이 우위를 가져가는 점이 많은데, 그러면 미코를 왜 뽑아서 미코를 왜 써야 되냐, 그 차이가 여기에서 나옵니다. 타겟팅이랑 범위. 미코의 포탑도 그렇고 피슬의 오즈도 그렇고 둘 다 전부 단일 몹을 대상으로 때려요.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오즈는 완전히 단일 피해예요. 말 그대로 몬스터 한 마리만 때릴 수 있어. 근데 미코 포탑은 굉장히 좁은 범위의 범위 피해입니다. 벤티가 딱 카제다 해서 궁을 썼어. 막 이렇게 회오리가 막 이렇게 생겨 있겠죠? 몬스터들이 이렇게 모여 있을 거 아니야? 미코 포탑이 딜을 딱 하잖아? 그럼 얘는 요만큼의 범위로 들어가는 범위기이기 때문에 애들이 근접하게 모여 있으면 포탑 한 대만 띡 떨어져도 얘는 세 마리가 동시에 다 맞을 수 있습니다. 피슬 오즈는 애들이 모여 있어도 무조건 한 명한테밖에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근데 물론 이제 뭐 보스전으로 가거나 이러면 요 차이가 그렇게 의미가 있는 건 아니겠죠. 어쨌든 그래도 범위딜이라는 차이가 있다. 범위기긴 해도 단일 몹 대상으로 때리는 거 거의 비슷한 거 아니냐? 맞아요, 맞아요. 맞는데 중요한 점은 어디에서 차이가 있냐? 이게 가장 중요한 차이입니다. 피슬 오즈는 가장 근접한 몬스터를 그냥 타겟팅하고 미코의 포탑은 랜덤으로 타겟팅해요. 주변 그 포탑의 범위 내 몬스터를 랜덤으로 타겟팅하기 때문에 이게 뭐가 좋은 거냐면 피슬의 ICD가 굉장히 독특하거든요. 얘가 왜 부착력이 넘사냐면 오즈가 침 뱉는 거에 ICD가 달려있는데 단죄 내용으로 추가 번개 피해가 들어가는 거, 얘가 ICD가 또 돌아요. 육돌 효과에 보면 필드 위에 있는 캐릭터가 평타 치면 추가로 번개 피해가 나가죠. 여기서도 ICD가 돌아요. 엄청나게 빠릿빠릿하게 번개 부착이 됩니다. 근데 미코는 그렇지 않죠. 미코는 만약에 단일 대상을 타격한다고 하면 그냥 정직하게 2.5초의 3타쿨을 가지고 돌기 때문에 단일 몹을 대상으로 때리면 피슬이 압도적으로 부착력이 좋아요. 아무튼 이 ICD 차이 때문에 단일전에서는 피슬의 번개 부착력이 더 좋을 수 있지만 어디가 문제냐? 다수전. 주변에 몬스터가 여러 마리가 퍼져 있으면 여러 마리의 몹한테 동시에 번개를 부착할 수 있는 미코가 부착력이 압도적으로 좋아집니다. 피슬은 오즈를 깔아놓으면 한 명만 때려요.
황제의 이름으로.
근접한 몬스터. 요렇게 제일 근접한 애 한 명밖에 안 때리죠. 아예 부착이 안 되는 애들도 있어. 그지? 오즈가 열심히 때렸는데 아예 번개 부착을 못하는 몬스터들도 생겨요. 근데 미코 포탑은 3개를 깔아놓으면 보이죠? 랜덤 타격이기 때문에 3명한테 번개 부착이 다 됐죠. 다수전으로 가게 되면 여러 마리한테 동시에 번개 부착이 가능한 미코가 압도적으로 부착력이 좋아진다. 근데 이것만 있는 것도 아니죠. 여기에서 또 차이가 생기죠. 미코의 원소 폭발은 엄청나게 그냥 넓은 범위를 커버할 수 있는 범위 딜이에요. 근데 피슬 원폭은 까마귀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삥 돌면 범위 타격이 되긴 되는데 사실상 거의 단일 딜 수준이죠.
결론적으로 단일전에서는 피슬 부착이 앞설 수 있지만 다수전으로 가게 되면 미코의 부착력이 압도적으로 좋아진다. 타미나백 같은 조합을 쓴다고 했을 때 촉진 지속 여부에서 차이가 생기겠죠. 지금은 3마리밖에 없었지만 몬스터 양이 더 많아지면 빨리빨리 번개 부착을 해줘야 될 필요가 있는데 피슬은 한 마리 한 마리밖에 못 때려요. 촉진을 계속 지속시켜주는 거, 거기에서 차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타겟팅이나 범위의 측면에서 보자면 미코가 그냥 압도적으로 위에 있다. 많은 사람들이 미코랑 피슬을 고민하는 이유가 요거 때문일 것 같아. 미코 명함이 셀까요? 피슬 6돌이 셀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뭐가 셀 것 같아요? 미코 명함, 피슬 6돌, 미코. 순수하게 개수로만 계산 때리면 1대1 단순 DPS 비교상으로는 피슬 6돌이 미코 명함을 이깁니다. 여기에 12타 공격이 나가는데 원소폭발 개수도 계산하고 이 단죄의 내용이 0.5초에 한 번 발동하는데 개수가 80%잖아요. 10렙 기준으로 오즈 공격 피해가 160%거든요. 그러면 이 단죄의 내용 자체가 이 스킬 10렙의 정확히 절반이란 얘기야. 근데 오즈는 1초에 한 번 공격하고 단죄의 내용은 0.5초에 한 번 발동한다 그랬죠? 정확하게 단죄의 내용을 매 쿨 타임마다 발동시킨다고 가정을 하면 그냥 단죄의 내용 자체가 오즈랑 똑같은 데미지로 1초에 한 번씩 공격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데미지가 2배가 된다는 얘기죠. 단죄의 내용을 정확한 쿨 타임에 맞춰서 계속 발동시킬 수 있으면 6돌로 평타 치면 또 추가타 나가죠. 이런 것까지 싹 다 개수 계산을 때리면 피슬 6돌이 미코 명함보다 세져요. 이렇게 개수로 계산했을 때 딜이 더 잘 나오는 것 같으니까 아, 그러면 피슬이 미코보다 센데 미코를 써야 돼? 뭐 다수 부착 조금 안 된다고 해도 그냥 피슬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제가 지금 계속 강조하죠. 개수상으로는 그냥 단순 계산 때리면 피슬이 더 세 보여요. 그게 아닌 이유가 뭐 때문이냐? 타겟팅과 범위. 요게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미코의 포탑은 랜덤 타격으로 들어가고 피슬은 근접 단일 타격이라 그랬잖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 미코의 포탑 딜은 매 타격마다 촉진이 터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거야. 똑같은 상황이라고 쳐보자. 아까 도금 비경처럼 똑같은 상황이야. 몬스터가 이렇게 세 마리가 있는데 미코 포탑이 랜덤 타격을 하기 때문에 얘네가 만약에 이렇게 스칸다 씨앗으로 연결이 돼 있다고 쳐보자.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이렇게 공격을 했다? 그러면 여기에도 촉진이 터질 거고 여기에도 촉진이 터질 거고 여기에도 촉진이 터질 거예요. 세 마리가 동시에 촉진이 다 터질 수 있다는 얘기야. 똑같이 이렇게 스칸다 씨앗 연결돼 있는데 오즈가 여기에 설치가 돼 있어. 그럼 똑같이 세 대를 때렸을 때 얘는 얘만 때릴 거 아니야. 그러면 띡띡띡 때려도 촉진은 몇 번 터져요? 한 번밖에 안 터져. 물론 뭐 이제 타수가 누적되면 ICD 때문에 촉진이 몇 번 더 터지겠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만 봤을 때는 얘는 근처에 있는 동일한 몬스터밖에 못 때리기 때문에 촉진이 한 번밖에 못 터진다. 다수전 상황으로 가게 되면 단순히 그냥 개수만 놓고 비교하는 그걸로는 피슬 딜이 더 세다라고 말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단일전일 때는 실제로 피슬이 더 셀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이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거는 이 포탑 딜만 놓고 계산을 하는 거고 중요한 차이가 또 있죠. 얘는 원소 폭발 개수 자체가 그냥 0렙 피에 한번 땅 터지는 것밖에 없어. 근데 미코는 이거 개수만 봐도 이미 알겠죠. 첫 번째 떨어지는 개수가 468%인데 이 뒤에 땅 땅 땅 세 번을 더 떨어뜨려. 근데 그거 하나당 600%야. 이것만 해도 지금 벌써 개수가 2270%? 요 정도가 되죠. 여기서 또 차이가 생긴다. 원폭딜에서. 원폭딜을 피슬이랑 미코를 비교를 하게 되면 피슬 11렙, 미코 9렙 기준으로 보면 피슬은 638% 들어가고 미코는 2143% 들어가요. 심지어 ICD가 없어서 4타에 전부 촉진까지 가능해요. 거기에다가 범위딜이죠. 여러 마리를 동시에 맞출 수 있으면 데미지가 그냥 말 그대로 뭐 두 마리 맞추면 두 배가 되는 거고 세 마리 맞추면 세 배가 되는 거예요. 특정 상황을 제외하면 대다수의 상황에서는 미코가 센 게 맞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론. 단순히 1대1 전투에 깡딜만 놓고 비교하는 거라면 피슬이 개수상으로는 미코보다 우위를 가져갈 수 있다. 그런 경우가 실제로 생길 수도 있어요. 보스 단일전을 하게 된다고 하면. 대체로 프랑스 조합에서 사용하기도 하고 꼭 단일전에서만 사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촉진을 많이 터트릴 수 있다. 뭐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하게 되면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딜적으로는 미코가 한참 우위에 있다. 제가 최대한 팩트에 입각해서 얘기를 하긴 했는데, 최대한 그냥 사실에만 입각해서 얘기를 했는데 결론에는 어느 정도 제 주관이 들어갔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제가 한 이 비교 자체가 미코 명함 vs 피슬 6돌이다. 요거를 놓치면 안 돼요. 미코가 돌파가 돼 있으면 그냥 고민할 것도 없이 미코 쓰시면 되고, 명함일 때나 그나마 고민할 만하다. 명함 미코 vs 6돌 피슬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단일전에서는 피슬이 미코 자리를 완벽히 대체가 가능한 게 맞다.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단일전 기준에서는 피슬이 미코 자리를 완벽하게 대체할 수 있으니까 내가 뭐 다수전에서 캐릭터 사용할 생각 없다. 그런 사람들은 그냥 미코 안 뽑으시면 돼요. 거르고 그냥 피슬 키워서 피슬 쓰시면 됩니다. 근데 다수전에서는 대체가 가능은 한데 미코에 비해서 피슬이 많이 부족해진다. 뭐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피슬은 번개 딜러에게, 그리고 미코는 라이덴을 제외하면 풀딜러한테 더 잘 맞는 서브딜이고, 라이덴하고 피슬은 잘 안 쓰죠. 이미 원충이 잘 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얘한테 라이덴을 붙여줘야 될 이유가 없어요. 뭐 그것뿐만이 아니라 원충 배터리가 필요한 상황인지 아니면 뭐 다수를 상대하는 전투인지 이런 특정 상황들에 따라서 요구되는 캐릭풀이 달라질 수 있다. 그러니까 미코를 요구하게 될 수도 있고 피슬을 요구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어떤 캐릭터가 더 좋다 나쁘다 이거를 구분하는 거는 그렇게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다른 캐릭터를 사용할 수 있다. 둘 다 키워놔서 나쁠 거 없다는 얘기죠. 제일 중요한 건 그래서 명함 미코를 반드시 가져갈 만한 가치가 있냐, 이게 여러분들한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피슬이 있는데 미코를 뽑아야 되냐. 결론만 놓고 보자면 완벽히까지는 불가능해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풀돌 피슬이면 명함 미코를 충분히 대체할 수 있다고는 생각합니다. 뭐 미코 그래도 쓰는 조합 많은데? 아라이탐 미코, 라이덴 미코, 타이나리 미코 뭐 이런 조합 되게 다양한 조합 쓸 수 있어서 미코 뽑는 게 좋은데? 아라이탐은 이미 알라야시라는 엄청나게 좋은 조합이 있어요. 알라야시든 알라행시든. 라이덴은 미코랑 잘 맞는 건 맞지만 미코가 아니더라도 잘 쓸 수 있는 조합이 그냥 차고 넘쳤죠. 뭐 라이덴을 위해서 미코를 뽑는다? 굳이라고 생각해요.
결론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나는 타이나리를 진짜 타미나종을 맛있게 써보고 싶다. 저거 조합 볼 때마다 너무 맛있어 보인다. 타미나종 꼭 써야겠다. 이런 사람들이 아니면 미코를 굳이 데려갈 필요는 없다. 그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뭐 피슬 풀돌을 찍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지만 어쨌든 피슬 풀돌이 있으면 타미나종을 쓸 게 아니라면 굳이 미코를 데려가야 될 필요는 없어 보인다. 명함 미코라면.